삼얀 station에 갈 건데 삼얀 미드타운, 삼얀 미드타운에 갈 생각입니다. 거기 스카이 가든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구경을 한번 가보고 싶어요. 영상에 보이는 게 엠알티 블루라인이죠. 엠알티 블루라인 노선도입니다. 삼얀 station에 내렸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을 따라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이 번 출구로 가면 되네요. 왓 후알람퐁은 일 번 출구고. 아, 출라롱콘 대학이 여기 있네요. 출라롱콘 대학이 뭐 태국 제일의 대학이라고 그러는 것 같던데, 중간중간에 불을 켜놓고. 우와, 뭡니까 이거? 멋진데요. 멋있어요. 잘 해놨어요. 이거 터널 뚫을 때 이렇게 해놓지 않나? 이 태국 사람들은 뭐 등도 여러 가지 색깔 쓰는 걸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Summer Thai Madness. 아, 이게 미타운으로 들어가는 길인가 봅니다. 잘 만들어놨네. 계단에 이렇게 불, 불도 밝혀놨어요. 희한한 동네야. 삼얀 미타운이라는 사인이 보이네요. 들어오자마자 카페 아마존이 있고, Bank Service Supermarket, 레스토랑 Grab and Go. 야, 여기 굉장히 큽니다. 여기 또 이렇게 장터 flea market. 여기는 삼얀 미타운의 지하에 있는 푸드 코트. 미오 미오 야옹야옹 대한민국. 떡볶이 파나? 그렇겠죠. 저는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Main entrance인 것 같아요. 와, 이 So ASEAN. 여기 ASEAN 국가들의 음식을 파는 데인데, 그 호텔도 있는 모양인데요. Hello, can I help you? Yes. What's the hotel name here?
It's called Triple Y Hotel, sir.
What?
Triple Y.
Purple?
Triple.
People.
Triple Y.
People, why? Five. Thank you.
아, 여기 directory가 있네요. Number five가 스카이 가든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는 일 층이 G고 이 층이 일이에요. 이 동남아의 시스템은 희한해요. 뭐 유지도 있고 G도 있고 엘지도 있고, 엘지는 lower ground, G는 그냥 ground, 유지는 upper ground. 스카이 가든에 나왔습니다. Not a cafe. Cloud by McBrown. 사람들이 쭉 있고 Cloud by McBrown. Too cute to be a school, obviously. To apply brown English. 이게 스카이 가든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쫙 앉아있네요. 약간 실망스럽다고 볼 수 있죠. 어, 저쪽에도 갈 수 있네요. 저쪽에도 쭉 걸어서 갈 수 있네요. 아, 참추리 스퀘어. 저쪽이 이제 실롬 쪽이네요. 영상에 보이는 쪽이 실롬 쪽이고요. 그럼 이게 출라롱콘 대학이야? 시암스케이프. 경치는 좋네요. 앞에 높은 건물이 없으니까. 아, 저쪽에 킹 마하나콘. 진짜 가깝다. 이렇게 보니까. 경치 좋아요. 바람도 선선히 불고요. 이렇게 보입니다. 저 절이 왓 후알람퐁이겠죠? 방콕 차 막히는 거 보십시오. 방콕은 예전에 방콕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 끝에 비티에스 스카이라인이 가는 게 보이네요. 삼얀 미드타운을 나오면 이렇게 square가 있는데 스타벅스가 있고요. 이 조형물이 너무 이쁘네요. 조형물이 너무 이뻐서 찍으러 왔습니다. 조형물이 이렇게 생겼고요. 일 층에 스벤슨도 있고, 밑에는 장터인가요? 책방도 있고. 쭉 한번 돌아볼까? 이렇게 조형물이 이뻐요.
Summer Thai Madness 라고 돼 있네. 쭉, 어, 여기 스타벅스, ASEAN, Business Art Culture 책방인 것 같은데, 이렇게 휴식하는 직원도 있고, 여기 쫙 보면 이 조형물이 너무 이쁘네요. 어, 여기 보면 Dean and DeLuca 삼얀 미드타운 오피스 타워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게 오피스 타워인 것 같아요. 한국 기업들이나 한국 사람들 거의 뭐 수쿰빗 쪽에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 이게 푸드코트네요. 이 삼얀 미타운을 엠비케이가 만들었는가 봐요. 마붕콕인가 마붕콧인가 그 회사죠. 스파이시 하우스. 저는 이제 여기가 식당가인 것 같아요. 여기가 사 층인데 여기 말로 하면 실제로는 우리나라에서는 오 층이죠. 쭉 식당가를 걷고 있습니다. Bake a wish. 소원을 구워라 이 뜻이네요. 엠케이 스시데이 스시 히어로. 저는 여기 삼얀 미타운에 처음 왔습니다. 이것이 고기다. 진짜냐? 이것이 고기다. 진짜냐? 육즙 대박. 삼겹살이 이백 바트밖에 안 해요. 아, 여기 소고기 없다. 어, 돼지고기만 파나봐요. 이것이 고기다. 이 식당도 처음 봤습니다. 한국 식당인데. K Street Food Hall. 야, 이거 신기하네.
K Street Food Hall. 아, 여기 뭐, 뭐 떡볶이, 라면, 뭐 온갖 거를 다 먹을 수 있는가 봐요. 여기 쫙 이렇게 배너로 메뉴가 있는데 떡볶이, 치즈 떡볶이, 핫도그, 돈가스, 양념치킨, 불고기 덮밥, 돼지 불고기 덮밥, 김치 볶음밥, 라면, 짜파게티, 순두부, 김밥, 닭발. 열나 많네. 아, 청년다방도 있는가 보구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